나에게 합창단이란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찾게 해준 고마운 스승이자 좋은 벗입니다.
안녕하세요. 육일오 시민합창단의
열정! 즐거움을 받고 있는
테너입니다. 나에게 육일오 시민합창단은
생활의 활력소입니다.
내 삶의 버킷리스트.
육일오 시민합창단이야말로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에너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연에 임하는 자세는
통일을 향해 가는 여러 사람들의 대우에 위로와 힘을 주는 멋지고 힘찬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남북이 하나 될 그날에 누구보다 더 열심히 더 목청껏 통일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이 좋은 가을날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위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그런 정기연주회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활활 타올라서 온몸을 불사르겠습니다.
육일오 시민합창단
알토란 같은 알토입니다.
아, 노래는 나한테 아, 지금 내 문화생활의 전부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요즘 어, 문화생활을 할 수가 없었는데 아, 육일오 합창단을 만나면서 굉장히 조금 풍요로운 나의 삶을 좀 느끼는 중이고요. 특히 육일오 합창단은 통일에 대한 기억을 되살려주는 그런 곳입니다.
합창을 부르는 건 저에겐 지휘자님 입을 따라하는 거예요. 뭐 보고 외우기가 잘 안 돼서 무조건 지휘자님 입만 보고 따라해요. 그런데 통째로 저 혼자 외워야 되는 대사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울지도 몰라요.
합창단에 이 들어왔다는 게 눈물이 날라 그랬어요. 단원 모두가 다 좋아요. 어떤 세상 살아가는데 이런 인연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에게 노래는 저의 삶이에요. 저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합창을 하는 것은 음, 사람들하고 함께 이 기쁨을 나누는 것이래요. <laughs>
아니, 오늘 누구 보러 오셨어요?
누구 보러 온 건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공연 끝나면 기억하는 건 우리밖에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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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베이스!
우리가 좀 무게가 많이 나갔는데?
육일오 합창단 십삼 주년입니다. 아, 오늘 그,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바라는 이 제사 회 정기 연주회를 네?
저기 형님, 그 영상 시간이 너무 오버돼가지고.
네?
우리는 육일오 시민합창단 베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일오 시민합창단의 소프라노이자 막내인 정주희입니다. 제가 다음 소개드릴 분은 조용히 백 퍼센트 출석률로 합창단에서 큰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박경란 언니를 소개합니다.
짠! <laughs> 산 넘고 강 건너 버스 타고 또 기차 타고 지하철까지 타고 하루 꼬박 걸려서 연습에 참가하는 우리 소프라노의 에이스 이소영님을 소개합니다.
짠! 미국에서 왔어요. 미국 사람, oh yeah! 소프라노 최고 고음 소유자 리미일입니다.
아, 여러분, 저는 우리 합창단의 에너자이저 운영위원장 김태임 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아름다운 날이에요. 몇 살쯤 먹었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소프라노의 철딱서니 서효정을 소개합니다. 짠! 육일오 시민합창단 막강 소프라노입니다.
막강 소프라노입니다.
아, 아 잠깐! 한 명이 없는 것 같아. 누구지?
어, 누구요?
누구?
누구? 누구?
아, 아, 정혜연 선생님!
정혜연 선생님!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 오늘은 어, 육일오 합창단의 네 번째인 정기 연주회입니다. 그 정기 연주회 이처럼 많은 관중들이 참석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 저는 정혜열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긴 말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끼리 남북 통일을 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대한 나라로 우리가 이끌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네, 선생님 소원대로 남북이 하나 되는 그날까지 통일의 노래를 선생님과 육일오 합창단 소프라노에서 열심히 저희도 같이 불렀거든요. 선생님과 같이 노래 불렀던 시간이 저희도 되게 행복하고 제, 저기 고마웠습니다. 선생님 지금 같이 노래를 못 부르시지만 그동안 저희한테 즐거움을 주시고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꽃다발을 드리려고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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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네.